2025 6/27 Friday.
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대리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일기예보를 맨날 신경 써야 될 여름입니다. 여름. 와. 네, 어제는 제가 우리 채권자분께서 생일이어가지고요. 어제 하루 쉬었고요. 오늘 금요일 출근했습니다. 네, 하루 쉬니까 뭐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그런 <laughs> 욕구가 막 샘솟네요. 아, 많은 분들께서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제 전동휠 지금 뭘 타고 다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노스펫 에어로를 체험을 하면서 다음 버전으로 구입을 하려고 했는데 반납하기가 너무 뭐라 해야 될까, 너무 좋다고 해야 되나? 예. 그래가지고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그 팔콘하고 S16 프로를 처분을 하고 그 금액으로 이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네. 노스펫 에어로로 한 개로, 네, 일을 할 겁니다. 네, 여름에 일을 할 거고요. 이게 배터리가 많이 안 갈 줄 알았는데 제가 제 동선이 작다 보니까 배터리가 부족하다는 거를 절실히 느끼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뭐 배터리가 남아도는 건 아니고요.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 라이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가 다니는 길에 차가 별로 안 다니는 길을 다니거든요. 뭐 이면도로라든지. 그리고 항상 바닥을 노면, 그 다음에 교통 상황, 전후, 좌우, 후방에도 눈이 있어야 됩니다. 네. 자, 안전 라이딩 하시고 안전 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와, 이거 또 콜 고르고 있네요. 서초 내곡동 45,000원을 안 갔네요. 이거 콜 고르면 안 되는데.
어우, 그랑꼴레. 네, 현재 시간이 6시 1분. 여기는 영종 인천대교 바로 옆에 있는 금호 어울림 아파트입니다. 네, 6시 1분 아시겠죠? 네. 그 서울 시내 들어가는 거 뭐 효창동 가는 거 같이 떴는데요. 그게 1시간 40분 걸렸고, 여기 외곽도로 타고 차 막히기 전에 오니까 그래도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개꿀이죠. 네, 다른 법인기사님들이나 뭐 그런 분들한테는 그렇지만 여기는 운서역이랑 좀 많이 떨어져 있고요. 원래 예전에는 운서역으로 라이딩해서 가고 했었는데, 이게 영종도는 뭐 구읍배터 쪽에서도 나오지만 을왕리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네, 그 다음에 가는 길에 골프장도 있고 해가지고 지금 어디로 갈까 시간이 이르니까, 네, 지금 예전에 여기 하천이 아니고 해안가 도로로 보면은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거든요. 도로도 잘 돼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을왕리로 가면은 뭐 한 7시경에 콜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을왕리로 갈까? 금요일이라 지금 상당히 고민이 되고요. 을왕리로 갈까 아니면은 영종하늘도시 쪽으로 갈까 운서역으로 갈까. 거리상으로는 운서역이 제일 가깝고요. 네, 이게 지금 고민입니다. 운서역에 가서 좀 기다려보고 콜이 없으면은 을왕리로 넘어가도 되고요. 지금 가까운 데는 운서역이고, 운서역에서도 콜이 나오니까 좀 대기해보고 없으면은 을왕리로 넘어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하고 있습니다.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뒤쪽이 인천대교고요. 인천대교 보이시나요? 네, 인천대교. 와, 바닷바람이 되게 심하네요. <laughs> 네. 완전 왼쪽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고요. 근데 오른쪽에는 이제 섬이고, 앞에는 자전거 한 대 타고 가시는 분 계시네요. 네. 아무도 안 계십니다.
제가 이게 노스펫 에어로가 한 40km 정도 주행거리가 되잖아요. 제가 출근할 때 10km 언덕길로 해가지고 10km 정도 주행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15km 정도 주행을 하면은 한 25km 정도 주행을 하는 거죠. 예, 용유도까지 가면은 25km. 그러면은 앞으로 제가 주행할 수 있는 거리는 한 20km 정도 될 것 같아요. 원래 한 45km 정도 주행을 하는 걸로 제가 체감을 했기 때문에 뭐 20km 정도만 주행을 해도 을왕리 그 해변에서 뜨는 콜을 잡고 장거리 콜이겠죠. 네, 아니면 뭐 정 콜이 없으면은 뭐 삥콜을 탈 것 같은데, 와, 저 비행기 보이시나요? 와, 비행기 이륙하고 있습니다. 이륙. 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라이딩을 하는데 지금 과속을 안 하고 있어요. 한 25에서 30km 정도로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평지입니다. 평지. 그러니까 언덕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과속을 안 하고 평지니까 배터리 소모가 좀 덜 하겠죠. 그래서 제가 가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 언덕길이거나 막 그 저기 하면은 무리해서 을왕리 쪽까지는 갈 필요가 있나? 왜냐면 운서동에서 콜이 뜨는데, 제가 운서동이 약간 아쉬운 게 지금 시간이 그 차가 막히는 시간이에요. 뭐 인천대교나 영종대교 건널 때까지는 괜찮은데 건너고 나서 이제 퇴근 시간에 겹쳐버리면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가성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뭐 쉬는 시간이면 을왕리 쪽으로 가서, 그리고 한번 분위기도 볼 겸 사람들이 좀 의견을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을왕리에 분위기 어떤가. 근데 여름인데 평일, 그것도 금요일 날 뭐 콜 상황하고 그 다음에 그 휴가 이렇게 놀러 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나, 그런 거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끝이 없네요. 끝이 없어. 오. 아, 저기 버스가 다니네요. 인천 버스. 여기가 제방도로가 끝나는 데고요. 여기가 다 왔습니다. 이제. 네, 조금만 한 1, 2km만 가면 유명한 횟집도 있고요. 지금 카카오를 보니까 여기서 콜이 몇 개 뜬 걸로 나오네요. 콜이 뜨네요. 네. 이쪽 해안가 쪽에서 조개집, 네, 조개집하고 횟집이 많아가지고, 네.
저는 여기서 마시안 해변에서 나오는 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근처에서 나오는 콜도 한번 노려보고요. 저 앞에가 용유역인데요. 용유역. 예, 운행이 중단된 용유역입니다. 와, 배가 너무 고파서요. 점심 먹고 나와가지고 배가 고프네요. 해물 칼국수를 먹어야겠습니다. 이왕 을왕리 근처에 왔으니까 해물 칼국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먹는 것보다 든든하게 먹어야 좋은 콜도 잡을 수 있겠죠. 네. 와, 이 밥을 먹으니까 깜깜해졌네요. 지금 콜이 두 개 떴는데 10만원짜리는 한 3km 정도 떨어진 데서 10만원짜리 바로 뜨자마자 바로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분당 가는 거 경유 있는 거 12만원. 이건 제가 눌렀는데 역시 거리가 있어가지고 아마 을왕리 쪽에서 뜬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는 마시안 해수욕장이고요. 날이 어두워져 가지고 여기서 대기하겠습니다. 갈매기 소리 들으면서 파도 소리 들으면서. 와, 진짜 갈매기네요. 되게 크다. 어휴. 네, 이제 9시가 점점 돼가고요. 어떤 분께서 문자를 주시네요. 네, 금요일은 업무지구가 났답니다. 카카오 메시지. <laughs> 아니, 저는 여기 해안가하고 그 밥집 밖에 들어간 데가 없는데 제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고 <laughs> 아, 카카오 메시지를 올리시나. <laughs> 참 대단하시네, 대단하시네. 이 레이더망에 걸렸네. 여기 기사님 레이더망에. 아, 또 아무거나 자꾸 못 나가겠네요. 네, 을왕리로 가려다가 여기 데이데이 바베큐 집에서 화곡동 가는 게 추천가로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네. 와, 진짜 5만원 넘는 거 간신히 잡았네요. 네. 이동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죽으면은 또 다음 일을 못하니까요. 네, 현재 시간이 10시 20분. 여기는 화곡동입니다. 네, 화곡터널 옆에 바베큐장인데 강아지를 데리고 갈 수 있는 바베큐장이네요. 네. 또 좋은 정보 하나 얻었네요. 고기도 맛있고 바베큐도 맛있게 먹고 강아지도 같이 데리고 갈 수 있는 바베큐장이었습니다. 신월아이씨나 아니면 강서구청, 발산역 쪽으로도 가도 되고, 아니면 네, 발산동 쪽으로 가도 되고, 하여튼 뭐 여기서 장거리 콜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화곡동 뒷길로 해서 발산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콜이 갈만한 데가 없네요. 장거리 콜을 잡으려고 했는데 맞춤 콜을 주네요. 맞춤 콜. 덕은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이 와 10시 59분. 여기는 덕은동입니다. 덕은동 단독주택단지 호반아파트 뒤쪽이고요. 오, 여기 도착하자마자 월곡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그 한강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단지 캠핑장 건너가는 길이 있는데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 되겠네. 아, 육교를 건너가야 됩니다. 도보로 검색을 하면은 좀 단축된 길이 나오더라고요. 네, 어쨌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이 11시 41분. 여기는 월곡동입니다. 네, 월곡역 근처고요. 월곡역 옆에 오피스텔입니다. 네. 지금 여기서 좀 대기해보고 없으면은 도남동 쪽으로 가야 되는데 벌써 집에 갈라 그러네. 아유, 여기서 대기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이 12시 24분. 여기는 진접읍입니다. 진접읍 내강리. 저는 진접이나 오남 쪽인 줄 알았는데 진접읍 내강리입니다. 여기 근처에 기사님이 한 분도 안 계시네요. 버스는 이제 끊긴 것 같고요. 아니, 오남역 쪽으로 가서 좀 대기해보고 없으면은 지하철 타고 가야죠. 네. 아, 지하철 막차가 한 10분 남았네요. 10분. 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우선 이동하면서 콜 있으면 잡아보겠습니다. 여기도 뜬금포 나오는데. 네, 배터리가 이 정도면 충분히 가겠네요. 네, 별내까지 충분히 갈 것 같습니다. 아, 저 가로등이 다 꺼졌는데요. 들깨 나올까봐 걱정인데 다행스럽게 앞에서 진접 쪽으로 사이클 2대, 자전거 2대가 지나갔습니다. 들깨는 없다는 거죠. 네. 낚시하는 사람들이네요. 낚시하는 사람들. 와. 퇴계원역에, 퇴계원에 왔습니다. 퇴계원. 네. 도로 정비가 잘 돼 있네요. 퇴계원. 별내동에서 삥콜이 몇 개 뜨고요. 콜이 거의 없네. 지금 배터리는, 전동휠 배터리는 4칸 남았습니다. 4칸. 4칸 남아가지고 충분하네요. 집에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봉담 가는 것도 뜨고 광주 고산동 가는 것도 둥둥 떠있네. 아, 웬일이지? 좀 일찍 좀 나가지. 아이고. 그나저나 이거 그 핸드폰을 One UI 7.0 그 소프트웨어 이거 핸드폰 업그레이드를 했는데요. 갤럭시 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했는데 와, 이건 좀 많이 낯서네요. 전화 통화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핸드폰 회전하는 거하고 뭐 기타 등등 조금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낯서네 많이. 네, 이거 비구름이 몰려오네요. 한 1시간 뒤에 비구름이 점점 커지네. 이거 위험하겠는데. 예, 들어가야겠습니다. <laughs> 와, 여기 덕능고개를 건너가고 있는데요. 여기는 그 멧돼지도 나오고 들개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전화 통화를 하고 가야 됩니다. 너무 무서워서 <laughs> 전화 통화를 하고 가고요. 이제 고개 언덕에 올라왔으니까 이제 멈추니까 3칸이네요. 멈추니까 3칸. 네, 저 올라올 때 2칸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딜 가질 못하겠습니다. 바로 그냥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노스펫 에어로를 선택한 이유는요, 이게 가볍다는 게 제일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서스펜션 휠이고, 서스펜션이 부드럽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휠들을 S16 프로보다 더 부드러워요, 훨씬. 네. 그러니까 좀 저는 관절염이 있어가지고 이게 좀 쉬엄쉬엄 가야 되는데, 지금 내강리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번도 쉬지 않고 왔습니다. 네, 라이딩 하고 왔고요. 그래도 다리가 좀 뭐라 발바닥이 좀 얼얼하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또 무릎이 이렇게 좀 원래 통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잠깐 쉬었다가 이렇게 걸어가다가 다시 타고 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아도 될 정도로 서스펜션도 괜찮고, 그 다음에 라이트도 너무 밝아요. 위아래로 조정이 돼가지고 라이트가 밝으니까 LED가 화려하지 않아도 뭐라 해야 될까, 뭐 좀 위험하지 않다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어요. 네, 단점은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그런 거 있고요. 어쨌든 제가 노스펫 에어로를 선택한 이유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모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12시 넘었으니까 이제 오늘이군요. 오늘은 비가 오전에 조금 오고 그 다음에 낮에 조금 내리고 저녁 때 피크 시간에는 비가 안 오는 걸로 나오는데 일기예보가 바뀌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습니다. 네. 항상 일기예보 확인하고 기상도 확인해서 비 맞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안전 감사합니다.